안녕하세요. 유웰비뇨의학과 양승우원장입니다. 저는 유웰비뇨의학과에서 요로결석, 전립선 비대증, 배뇨장애, 비뇨기계 종양의 진단과 치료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RIRS란 Retrograde Intrarenal Surgery의 약자로서 말 그대로 소변이 나오는 길을 거꾸로 역행하여 거슬러 올라가서 신장 안쪽으로 아주 부드럽고 잘 휘어지는 내시경 기구를 삽입하여 대표적으로는 신장 결석과 같은 신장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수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소변은 신장의 사구체에서 여과되면서 만들어지고 여러 개의 신배에 모여져서 신장의 가운데 집합 부분인 신우를 거치고 그리고 요관을 통해서 방광까지 연결되어 저장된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도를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결석으로 인해서 이러한 소변의 자연적인 흐름이 방해를 받게 되면 이로 인한 염증, 통증, 신장 기능 저하 등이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결석이 존재하는 위치나 크기보다는 얼마나 소변의 자연적인 흐름을 방해하느냐가 중요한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소변의 자연적인 흐름을 방해하는 결석을 제거하기 위해서 소변이 나오는 길을 거꾸로 올라가서 직접 신장 결석을 확인하고 적절한 크기로 부순 뒤에 결석을 몸 밖으로 가져나온다. 이것이 RIRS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은 특별한 이유가 존재하지 않는 한 대부분의 경우 불편감이나 통증이 없으며 건강검진이나 다른 이유로 인해 촬영하는 영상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됩니다. 직경이 한 3mm 이하인 신장결석은 심한 요로 협착이 존재하지 않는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자연적으로 소변의 흐름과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즉, 직경이 3mm 이상인 신장결석의 경우에는 소변의 흐름 방향에 따라서 이 결석이 이동을 하다가 요관에 걸리게 될 가능성이 있게 되고, 소변의 자연적인 흐름을 방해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지게 되면 흔히들 알고 계시는 엄청난 고통의 요관 결석으로 인한 급성 통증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또한 갑작스러운 크기 증가를 보이는 신장 결석의 경우에는 감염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소변의 자연적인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신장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신장 기능의 저하로도 연결될 수 있어서 꼭 치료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건강검진센터나 내과에서 복부 초음파를 하면서 신장에 작은 결석이 있다는 말을 듣게 되고, 크기가 작아서 현재는 치료하지 않아도 되고 다음 복부 초음파하는 기간에 다시 한번 관찰해 보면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복부 초음파로는 정확한 신장 결석의 크기나 위치를 확정할 수는 없으며 추적 관찰이 필요할지 아니면 바로 치료를 해야 할지를 판단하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땐 요로 결석 CT를 촬영할 수 있는 비뇨의학과를 방문하여 정확한 신장 결석의 크기 및 위치를 확인한 후에 추적 관찰을 할지 아니면 바로 치료를 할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수술을 시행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수술을 시행하는 동안 요관, 신장에 어떻게 하면 가장 자극을 적게 주면서 효과적으로 수술을 시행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요도, 방광, 요관을 거쳐 신장까지 거꾸로 올라가면서 이 중에서 가장 좁은 구간인 요관에 무리가 가지 않게 적절한 직경 크기의 access sheath를 선택해서 삽입해야 하는데요. 작은 직경 크기의 access sheath를 선택해서 삽입하게 되면 요관에는 무리가 덜 가겠지만 수술을 시행하는 도중 전체적인 배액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신장 안의 압력이 높아져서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높아질 수 있으며, 반대로 큰 직경 크기의 access sheath를 선택해서 삽입을 하게 되면 배액은 잘 돼서 수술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는 있으나 요관에 너무 많은 자극을 주게 되어 수술 후 요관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의 레이저 장비를 이용하여 적절한 크기로 신장 결석을 알맞게 부순 후에 가장 효율적인 기구를 이용하여서 신장에 자극을 적게 주면서 결석을 빠른 시간 내에 제거하는 데 필요한 경험과 술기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RIRS를 시행할 때는 많은 크기의 수술을 통해 얻어진 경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2015년부터 2023년까지 충남대학교 병원 비뇨의학과에서 진료교수, 조교수, 부교수를 거치며 얻게 된 수많은 RIRS 경험을 토대로 현재 유웰비뇨의학과에서 여러 원장님들과 수술 경험과 후기를 항상 지속적으로 토의하며 정보를 공유하고 술기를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RIRS는 신장 결석 제거를 위한 최소 침습적이고 매우 효과적인 치료 방법으로 기존 수술 방법에 비해 환자에게 빠른 회복 시간을 제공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유웰비뇨의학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